오는 이십이일 오후 네 시부터 안양시 동편마을에선 의미 있는 행사가 열립니다.
에너지의 절약과 신재생 에너지의 필요성을 체험할 수 있는 찾아가는 에너지의 날 행사가 펼쳐지는데요. 안양 YWCA 박동순 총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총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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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찾아가는 에너지의 날 행사가 열린다고 소개해드렸는데 어떤 취지의 행사인가요?
네. 그 팔월 이십이일은 에너지 소비가 가장 많았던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을 반성하는 의미로 시민사회단체에서 만든 기념일입니다.
네.
안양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그 에너지의 날은 그 에너지를 우리가 그냥 사용하는데 편하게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에너지가 미치는 사회의 그런 영향들을 체험하고 혹은 또 함께 반성하고 성찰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 인당 전력 소비율이 일 위거든요. 경기도가 또 일 위인 도시고, 그런데 거기다가 온실가스와 미세먼지 문제가 요즘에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네.
그런데 온실가스 배출량의 한 사십 퍼센트가 이 에너지 그 발전하는 과정에서 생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일상에서 실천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심각한, 또 우리 미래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미래의 문제에 굉장히 심각한 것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역에서 이런 운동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이제 그 프로그램들을 보니까 주민들이 좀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또 체험 프로그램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좀 어떤 내용들의 좀 행사들이 좀 준비가 돼 있는지요?
네. 사실은 그날 뭐 별빛 콘서트라든가 에너지 이런 체험 부스들을 운영을 하는데요. 뭐 미래 에너지 브이알 체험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에너지 그 태양광 자동차 만들기 체험, 뭐 다양한 활동들이 있는데, 당일날 있는 하루의 행사보다는 사실은 그 전에 에너지 를 위해 에너지 관련한 주민들 교육도 진행을 했고, 또 주민들 대상으로 팔십 가구 에너지 진단 활동들을 저희가 자체적으로 진행했는데, 그런 일상적이고 지속적인 활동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십이일 날은 그것들이 이제 시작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럼 이런 행사를 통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하고 계시는지요?
음, 그 이 에너지의 날을 제정한 단체가 에너지 시민연대인데, 거기서 매년 집계하기로는 그 오 분간 우리나라 전국에서 에너지의 날 이 행사를 통해서 소등을 함으로 인해서 이런 백 킬로와트 정도의 에너지가 감소가 되고, 그리고 탄소만 사백이십 킬로그램의 탄소가 절감되는 효과가 있었다고 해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활동들이 사실은 오 분간의 체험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실천을 한다면 굉장히 커다란 에너지를 절감하고 또 다른 발전소를 짓지 않아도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함께 미세먼지와 기후를, 기후 위기를 예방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럼 실제로 그날 오 분간 소등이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이루어집니다.
아,
네.
네.
그 우리 안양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이제 에너지의 날 행사 외에도 좀 다양한 그런 에너지 관련 그 활동들을 좀 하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특히 이제 탈핵, 원전 폐기 운동을 좀 활발하게 좀 펼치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 얘기도 좀 해주시죠.
네, 그 이천십일 년에 후쿠시마에서 원전 사고가 일어났잖아요.
네.
그런데 그 핵발전소 사고는 지금도 계속 지속되고 있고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은 아무것도 처리를 하지 못했고 지금 또 굉장히 고농도의 방사능 그, 그 물을 그 바다에 또 해양에 지금 폐수를 뿌리려고 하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폐수를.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게 일본에서는 이렇게 전 세계에 심각한 문제를 끼쳤고 또 지금도 동남아시아 혹은 주변 국가에 굉장히 심각한 피해를 끼쳤음에도 불구하고 반성하지 않고 있거든요. 사과 한번 하지 않았고.
네,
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들은 굉장히 심각한 미래에 굉장히 위험이라고 생각하고 전국 와이더블유씨와 함께 지금 이런 탈핵 운동과 그리고 더 이상 핵발전소가 더 확산되거나 더 유지되지 않도록 어, 우선은 에너지를 절감하는 게 기본이고요.
네.
그 다음이 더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를 선택하는 소비자의 선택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으로 캠페인이랑 운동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저희 안양 와이더블유씨 회관에는 옥상에 이십오 킬로와트급 태양광 발전소가 지금 설치되어
아,
네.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그런 운동 차원에서 한 건데 이게 이제 시민들이 함께 출자한 그 시민의 발전 협동조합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올해에 석수체육공원에 지금 사백오십 킬로와트급 이제 이 호기가 새로 설치가 됩니다.
네. 네.
저희 와이더블유씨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이 시민들도 그냥 단순히 내가 개인이 실천하는 걸 떠나서 직접 에너지의 생산자로서 함께 참여하고 안전한 에너지에 대한 것들을 함께 운동에 동참할 수 있, 있, 있는 방법이 하나가 이 시민의 햇빛 발전의 그 조합원으로 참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날 거기에 대한 홍보 활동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럼 뭐 다양한 방법들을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제 생활 속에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우선은 지금 당장 플러그에서 어, 전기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먼저 뽑으시는 게 우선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은 또 굉장히 에너지 소비가 많이 되는 시기잖아요.
네.
여름하고 겨울철이. 우선은 에어컨의 실내 온도를 이 도씩 낮추는 것, 그것부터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런 탈핵 운동, 그리고 에너지 전환에 관련한 정책과 시민운동에 함께 작게나마 동참할 수 있는 기회 때 함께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팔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죠. 에너지의 날 행사를 하시는데 의미 있는 날로 만들기 위해선 안양 시민들의 많은 동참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저희도 꼭 함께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